네, 접니다. 지금 몸이 좀 안 좋은데 지난 영상에서 구독자이신 고객님께서 영상보다는 몸이 먼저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참 감사했는데 저보다 크고 재미있는 유튜버분들은 댓글을 보니까 건강보다는 영상이 먼저죠 라는 댓글이 많이 달렸더라고요. 그런 댓글이 달릴 수 있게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제목, 당신의 택배가 오지 않는 이유, 택배 파업에 대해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신뢰부터 주고 가야겠죠. 저는 CJ 대한통운에서 3년 정도 일했습니다. 물론 택배기사로요. 월 수수료는 500에서 550 정도였고요. 바쁜 화요일, 수요일 기준으로 400개에서 450개 배송했었습니다. 배송구역이 좀 넓어서 시간당 배송은 50개에서 60개 정도 찍었었고요. 회사차가 아닌 지입으로 일을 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는 택배하시는 분들은 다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건 26살 저의 모습이네요. 결혼하면은 매일매일 생일 같다던데 매일매일 1년씩 늙어가나 봅니다. 신뢰가 좀 쌓였죠? 얘기해봅시다. 지금 택배 파업이 전국적으로 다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일부만 진행 중입니다. 그 지역이 어디인지 하나하나 말씀드리긴 많긴 한데 일단 빠르게 말씀드리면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강서구, 노원구, 서초구, 송파구, 양천구, 중랑구, 경기도 고양, 과천, 광주, 군포, 김포, 부천, 성남, 수원, 시흥, 안산, 안성, 여주, 오산, 용인, 의정부, 이천, 포천, 화성, 강원도 강릉, 동해, 삼척, 양구, 인제, 춘천, 평창, 화천, 경상남도 거제, 김해, 의령, 진주, 창녕, 창원, 함안, 경상북도 경주, 김천, 포항, 광주, 광산구, 남구, 동구, 북구, 서구, 대구광역시 달서구, 달성군, 북구, 대전광역시 대덕구, 부산광역시 남서구, 남구, 사상구, 사하구, 서구, 연제구, 세종특별자치시 도담동, 연기면, 연동면, 조치원읍, 한솔동, 합강동, 울산광역시 남구, 동구, 북구, 울주군, 중구, 인천광역시 남동구, 옹진군, 전라남도 여수시, 장성군, 전라북도 군산, 전주, 정읍시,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제주시, 충청남도 서산, 예산, 태안, 홍성, 충청북도 단양, 음성, 제천, 진천, 청주. 진짜 어마어마해요. 그렇다고 저 지역에 다 택배가 안 가냐? 그건 아닙니다. 저 지역을 배송하는 택배 기사들만 배송을 안 하는 거고 본사 소속 직원이 배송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택배 회사의 구조를 알아야 이 문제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슈인 CJ 대한통운을 예를 들어보면은 일단 택배기사가 CJ 소속은 아닙니다. 개인 사업자 소속으로 계약을 맺은 관계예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런데 작년에 택배 노조에서 운동을 해가지고 특수고용 노동자가 된 겁니다. 그런 애매한 상황에서 지금 택배 노조가 주장하는 건 뭐냐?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택배 요금을 인상해서 노동자 처우 개선에 사용해라. 두 번째는 계약이 부당하다. 그 부속 합의서에는 과로사를 유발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다. 뭐 분류 작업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일이 너무 힘들다, 개선하자 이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 추가할 건 간선 허브차, 즉 고객님들의 택배가 분류되어 상차된 큰 차 있죠. 그게 다 분류가 되어야 배송을 시작하는데 그 간선차가 늦게 들어와서 배송 시간이 늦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분류 작업도 택배기사의 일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고, 그렇게 파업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지금 어떤 식으로 파업을 하고 있냐? 아주 충격이에요. 여기 쌓여있는 물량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택배입니다. 여기 조끼를 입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택배 노조입니다. 노조원들이 이른 새벽부터 나와 물건을 지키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다른 택배기사들이 배송을 하지 못하게 방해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집배 점장이 이제 배송을 하려고 하니까 집배 점장을 물병으로 툭툭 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본인 물건이 아니라 주인이 있는 택배 물건을 발로 차요. 소중한 고객의 택배를 발로 차는 노조원. 발로 찬 물건을 정리하자 또 걷어차는 노조원. 참다 못한 집회점장이 경찰을 불렀지만 경찰도 그들을 막아주진 않았습니다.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사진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하는 부분인데, 만약 택배기사가 본인에게 물건이 왔는데 이 상품이 파손되었거나 잘못되어 있으면은 파손 스캔을 찍어서 다시 보냅니다. 그런데 이 택배기사는 그냥 파손 스캔을 찍고 물건을 작살내고 있는 거예요. 자세가 기가 막히죠. 그러면서 비노조원이 우리도 일을 해야 할 거 아니냐라고 말하니까 멱살을 잡고 계속 건들지 말라면서 택배 배송을 방해하고 있어요. 그리고 남의 차에 올라가서 택배를 내려버립니다. 그러면서 그냥 반송 보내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택배기사 전체가 하는 게 아니라 노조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파업을 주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비노조 택배기사들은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냐? 일하고 싶다 비노조 택배기사의 외침. 지금 반대로 일하고 싶다고 시위를 하고 있어요. 자, 상황은 정리가 되셨죠? 전체 택배기사가 파업하는 게 아니라 노조에 속해 있는 사람들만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택배 파업을 바라보는 전직 택배기사의 입장은 어떠냐? 저는 저런 노조는 없어지는 게 옳다고 생각해요. 그냥 노조가 싫어서 그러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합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택배 노조는 그 어떤 것도 책임지고 있지 않고 수많은 사람들의 생업을 빌미로 싸우는 거예요. 파업을 하는 현대자동차로 예를 들어보면은 만약 파업을 했다고 하면 현대자동차를 판매하는 현대와 고객들만 피해를 봐요. 그만큼 신차 출고가 늦어지는 거니까 피해를 보는 소비층도 굉장히 적고 같은 현대차 직원들은 피해를 안 받아요. 그런데 택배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 택배를 보내는 개인 업체, 그리고 그 택배를 접수받는 같은 택배기사도 피해를 받습니다. 그곳에 가야 될 물건을 못 받으니까. 그리고 요즘엔 물건 원자재 같은 거 있잖아요. 업체에서도 택배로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물건을 보내는 업체도 원재료 물건을 못 받아서 피해, 그리고 소비자들도 주문한 물건을 못 받아서 피해, 마지막으로 같은 동료 택배기사들도 일 못해서 피해, 온갖 똥을 다 뿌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볼모로 파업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정상적인 건가요? 그런데 더 바보 같은 건 뭔지 아세요? 저렇게 피해를 보면 소비자들이나 업체들은 뭐 바보입니까? 택배 회사 갈아타는 거예요. 롯데나 로젠이나 한진 많잖아요. 지금 노조가 하는 짓이 뭐냐면은 저 노조라는 이름으로 깡패나 다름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고 본인들의 동료까지 죽이는 짓이에요. 자, 노조 소속으로 파업하는 기사님들 혹시 보실진 모르겠어요. 과로사 과로사 이러는데 진짜 까놓고 말해봅시다. 힘들어서 죽을 것 같고 맨날 늦게 들어가면 배송구역을 줄이세요. 아, 본인이 일을 못하는 거잖아요. 배송구역 줄여서 택배기사 하나 더 들어오면 소장이 뭐라고 합니까? 오히려 택배기사 한 명 더 늘어서 좋아하지? 아, 신나서 사람 구하잖아요. 안 그래요? 돈은 벌고 싶고 배송구역은 안 줄이고 싶고 그런데 일은 편하게 하고 싶다, 이런 거 아니에요? 저기 파업하는 노조 소속 기사님들 월 평균 500은 넘을 텐데, 제가 속해 있던 서브터미널 큰 동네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월 500도 못 찍으면 택배 왜 하냐? 이런 말들을 참 많이 했었어요. 배송 못하게 막는 것도 하셨죠. 노조법상에도 대체 배송이 가능한데 무슨 권리로 그러는 건데요? 내 배송구역 뺏길까봐, 내 밥그릇 뺏길까봐. 일은 안 한다고 하는데 밥그릇 뺏기는 건 싫다, 이거잖아요. 매일 가던 집 가고 매일 놓는 자리에 놓고, 요즘엔 비대면 배송이다 뭐다 이래가지고 그냥 문 앞에만 던져놓고 배송 완료 찍잖아요. 예전처럼 직접 얼굴 보고 이름 확인하고 배송하는 것도 아니고, 저도 배송 시작 3시 넘어서 한 적 거의 대부분이고 2회전 배송이다 뭐다 하면서 배송했는데 그래도 하는 이유가 뭐예요? 돈이 되니까. 더러워서 못하겠으면 다른 곳에서 가서 벌면 됩니다. 월 500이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뭐 차값에 기름값 다 빼도 100만원 안 나올 텐데.
지금 요구하는 게 택배기사의 처우 이러면서 수수료 올려달라, 그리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달라 이러는데 저게 말이 안 되는 게 일하고 싶다고 나온 비노조 기사님들은 뭔데요? 저 사람들은 바보예요? 만약에 회사에서 본인들 노동자로 인정해주고 대우해줄 테니까 쿠팡처럼 월급제로 가자, 아니면은 사람 고용하는 돈 협조해주세요, 이렇게 나온다면은 네 합시다 이렇게 말할 노조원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한 명도 없어. 그 말이 뭐냐, 현실적으로 이 사람들도 알아요. 택배 1, 2년 한 사람들도 아니에요. 다 알아요. 구조상 안 된다는 것도 알아요. 누군가가 피해를 봐야 된다는 것도 알아요. 그런데 그 피해는 본인들은 절대 보기 싫고, 그게 싫으면 그냥 그만두면 됩니다. 일할 사람은 차고 넘쳐요. 뭐 생존권 때문에 그런다 이런 의견들도 있던데 일하고 싶다라고 외치는 기사님들의 생존권은 어디 있는 겁니까? 왜 그 생존권을 본인들이 쥐고 있는데요? 까놓고 개인 사업자 택배기사로서 좋은 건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제가 말해드려요? 우리 택배할 때만 해도 그런 말 진짜 많았거든요. 세무조사 택배기사들 털면 다 털릴 거라고. 그쵸? 개인 사업자니까. 버는 만큼 정상적으로 세금 내는 택배기사님들 얼마나 있을까요? 본인들은 알죠? 뭐 힘든 부분에 대해 가지고 요구할 수도 있는데 적당히 합시다. 난 저 노조에 속해 있는 사람들 진짜 먹고 살기 힘들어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진짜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은 저기 일하고 싶다고 나온 택배 기사님들이니까. 심지어 파업을 바라보는 일반인 중에도 본인들을 지지 안 하는 사람이 많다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다른 사람들 생존권까지 위협하면서 본인들 생존권 부르짖는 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노조 택배기사님들 정말 고생하십니다. 파이팅 하세요. 오늘 영상 요약, 노조에 대한 편견이 확신으로 바뀌었다.